잠깐만. 싱가포르가 무너진다고? 아시아 최고 부유국이 뭔 일이야 대체. 진짜 충격적인 소식이 아닐 수 없네요. 2025년에 무슨 일이 터지길래 다들 난리인 걸까요? 왜 갑자기 싱가포르 경제가 흔들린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걸까요? 지금부터 속 시원하게 아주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싱가포르 경제 2024년에는 꽤 잘 나갔어요. 예상 밖으로 좋은 성적을 거뒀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2025년 전망은 사뭇 다르다는 거. 전문가들이 하나같이 입을 모아 성장률이 팍 꺾일 거라는 이야기가 솔솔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왜냐? 이유를 알아야 대비를 할 수 있겠죠. 미국 관세 폭탄, 무역전쟁 후폭풍, 심지어 중국 경제까지 휘청거림까지 세상에 삼박자가 아주 찰떡처럼 맞아떨어지네요. 이러니 싱가포르가 불안할 수밖에. 미국이 관세를 팍팍 올려버리면 싱가포르 수출길이 완전히 막힐 수도 있다는 거죠. 안 그래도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큰일이네요. 게다가 글로벌 무역전쟁이라니 상상만 해도 끔찍하지 않나요? 전 세계 경제가 다 휘청거릴 수도 있어요. 중국도 심각한 문제예요. 싱가포르의 가장 큰 거래처인데 지금 미국이랑 무역전쟁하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잖아요. 이러면 싱가포르도 같이 휘청거릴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거죠. 게다가 국내 상황도 썩 좋지만은 않아요. 다들 해외여행만 신나게 가고 국내에서는 지갑은 꽁꽁 닫고 이러면 내수 시장이 어떻게 살아남겠어요? 자영업자분들 힘내세요. 하지만 너무 걱정 마세요. 싱가포르 정부도 손 놓고 가만히 있진 않겠죠? 당연히 상황 봐서 성장률 전망치도 냉정하게 조정하고 필요하다면 돈도 좀 풀고 뭐라도 할 거예요. 그나마 다행인 건 제조업이랑 무역 서비스는 아직 괜찮다고 하니까 너무 절망하진 말자고요. 긍정적인 부분을 봐야 힘이 나죠. 그리고 해외 관광객도 꾸준히 많이 온다니까 그래도 숨통은 좀 트이겠네요. 싱가포르 통화청 MAS도 상황을 예의주시하면서 가만히 있진 않아요. 경제가 갑자기 휘청거릴까봐 통화 정책을 아주 살짝 풀어서 미리 대비하고 있다고 하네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2025년 싱가포르 경제는 여러모로 좀 힘들 거라는 거. 하지만 정부가 알아서 잘 대처할 거라고 믿고 우리 모두 긍정적인 마음으로 지켜보자고요. 게다가 해외 경제 전문가들이랑 전문 컨설턴트들도 다 같이 머리를 맞대고 걱정하고 분석하고 있으니까 싱가포르 혼자 갑자기 망하고 그럴 일은 절대 없을 거예요. 자, 오늘은 아시아 최고 부유국 싱가포르 경제에 닥친 위기에 대해 속속들이 알아봤어요. 다음번에는 더욱 재밌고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